안녕하십니까. 9월 28일 오전 11시를 넘기는 시간입니다. 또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됐고 이번 주 중에는 중추가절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중추가절, 추석 하루 오늘만 같아라 하는 우리 소원이 내려오고 있는데 태풍도 두 차례나 지나갔고 농촌의 피해 지역도 많고 무엇보다도 코로나 사태 때문에 모두 마음이 위축되어 있는데, 그러나 마음만은 큰 보름달을 품는 그런 한 주가 되기를 간절히 빌어 마지 않습니다. 오늘도 역시 불행하고 답답한 뉴스에 대해서 저희 의견을 말씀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해양수산부 어업지도선에 근무하던 이 모 씨가 NLL 근처에서 실종되고 그가 북한 지역에서 총격으로 사살당하고 시신이 불태워진 47시간, 그 47시간 동안에 대한민국 대통령은 실종 상태에 있었다. 문재인 대통령은 실종 상태에 있었다. 그 47시간 동안에 이 씨를 구하기 위한 어떤 행동도 보이지 않았다. 그 이 씨는 우리 국민이고 특히 대통령 입장에서는 행정부 소속의 공무원, 그의 부하인데도 그가 위기에 처하고 사살당하고 시신이 소각될 때까지 아무런 동정을 보인 일이 없다. 그 기간 중에 새벽 1시에 청와대에서 지하 벙커에서 국가안보회의가 소집됐었는데 관계장관들이 다 참석했으나 대통령은 참석하지 않았다. 그리고 공교롭게도 유엔 총회에 대한민국 대통령에서 연설을 했는데 이것은 이 사건 발생 전에 15일경가 녹화를 해가지고 보내놨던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연설 내용에 평화, 평화, 생명 존중, 생명 존중 이 얘기가 반복적으로 들어가 있는 연설 내용이었습니다. 보내놓고 연설 내용이 평화와 생명 존중이 언급됐다면 이걸 취소 철회하고 새로 보내거나 그것이 불가능하면 연설을 안 하는 경우도 결단을 해야 되는데 그냥 내보냈기 때문에 국제사회에 유엔 사무총장 구스타보로부터도 비판과 비난을 받는 일이 초래되고 말았습니다. 대북 통신망이 두절됐다고 알려져 있는데 이 사건 발발 이전인 9월 8일 날 김정은과 문재인 대통령이 친서를 교환했다는 사실이 드러난 이상 그 이후에 발생된 자국민, 우리 국민의 그리고 공무원의 이 생사에 대해서 대통령이 47시간 동안 직무를 유기했다.
제가 이 잃어버린 대통령의 시간 47시간을 얘기하는 것은 2014년 4월 16일 세월호 사태가 일어나서 9시 30분까지 박근혜 대통령이 보고를 받고 오후 3시 반인가 재난안전본부에 갈 때까지 실종된 대통령의 7시간. 이 7시간에 뭐 했느냐? 온갖 요설이 쏟아지고 온갖 비방성, 여성에 초점을 맞춘 아주 온갖 음담패설적인 모략중상 내용까지 겹쳐 들어가 있었어요. 결국 이것이 탄핵 사유로 이어지는 한 분기점이 됐고, 그때 야당 대표였던 문재인 대통령의 국민의 생명 신체를 지키는데 이렇게 소홀할 수 있느냐? 계속해서 비난했지요. 박근혜의 7시간, 문재인의 47시간, 대상과 경위는 다르다 하더라도 저는 그 책임에 있어서 박근혜의 책임과 문재인 책임을 따진다면 문재인 책임이 더 크다고 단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김정은은 시신 소각 후 3일 뒤에 통전부 통신망을 통해 가지고, 그건 아마도 국가정보원으로 보냈는지 청와대로 보냈는지 확인이 안 됩니다만은 통전부 서신 형식으로 A4 용지 한 장에도 쓰여진 그런 문서를 보냈습니다. 그 문서에는 남쪽에서 이제 국방부나 이런 데서 이게 북한의 행동이 지나칠 뿐 아니라 국제규범에도 어긋난 이 망동이다, 이제 이런 말들이 쏟아지니까 거기에 그것에 대해서 남쪽을 비난하는 것, 당신들이 경위도 모르고 우리를 비난하냐 하는 것이 대부분을 차지했고, 그리고 끝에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최근에 불미스러운 일이 일어난 것에 대해서 문재인 대통령과 남쪽 동포들에게 미안하게 생각한다. 남쪽 동포들에게 미안하게 생각한다. 최근에 일어난 불미스러운 일로 문 대통령과 남쪽 동포들에게 미안하게 생각한다. 요게 한 줄 들어가 있어요. 자, 이것이 알려지자 문재인 대통령의 측근 권력 핵심 실세인 유시민 노무현재단 이사장, 정세현 전 통일부 장관, 그리고 지금은 평통자문회 수석 부의장 이인영 통일부 장관 등이 나서가지고 막돼 먹은 소리를 요설, 요사스러운 말을 막 쏟아내는데, 대표적으로 유시민 씨는 기다리던 희소식이 왔다. 김정은 위원장은 계몽군주답다. 계몽군주답다. 그리고 정세현 씨는 통큰 지도자의 모습을 보였다. 그리고 시신을 소각한 것은 코로나 방역 차원에서 양해하고 이해할 수 있는 일이다. 그 이인영 장관은 그 전통문에 미안하다는 말이 2회 반복적으로 오는 것은 아주 이례적인 것이다. 시청자 여러분, 이런 말을 듣고 여러분들 분노하지 않으십니까? 이런 말을 듣고 박찬종이가 이 방송을 통해서 한마디 안 할 수 없지요? 저는 그 중에서도 특히 유시민 씨가 김정은을 계몽군주라고 호칭한 부분입니다. 계몽군주. 계몽이란 말을 사전에 찾아보면 무지하고 무식한 사람을 일깨운다는 뜻이거든요. 그 무식하고 무지한 북한 백성, 남쪽 국민을 일깨운 지도자다? 그게 계몽군주냐? 아니면 17, 8세기에 봉건 체제를 무너뜨리고 근대화 과정을 밟는 데서 오히려 왕권을 강화했던 독일의 그 전신인 프로이센의 프레드리히 2세 황제 같은 일을 계몽군주라고 칭하는데 그걸 이렇게 비견을 해요? 터무니없는 일이죠. 터무니없는 일이죠. 그는 근자에도 고모부 이복형을 공개된 장소에서 학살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밥 우드워드 기자가 쓴 이 격노, 레이지라고 하는 책에 트럼프 대통령이 김정은으로부터 직접 들은 말이 소개되어 있는데 장성택의 시신에서 목을 잘라내 가지고 그리고 이를테면 북한의 중앙청에 해당하는 그 현관에 그 시신 위에 목을 전시해 뒀었다라고 토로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아주 잔인하기 짝이 없어요. 잔인하기 짝이 없어요. 할아버지, 아버지에 의해서 아주 잔인한 이 독재자 폭군. 그래야 유엔 안전보장이사회에서는 인권 억압으로 이것을 국제사법재판소에 김정은이를 제소해야 된다는 결의안이 올라와 있은 이런 시점입니다. 그래, 그를 두고 계몽군주라고? 그러면 유시민 씨에게 나 묻고자 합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그대가 뭐라고 호칭해야 됩니까? 개, 계몽군자, 개자를 하나씩 더 붙여야 돼요? 계몽군주는 문재인 대통령이고 그냥 계몽군주는 김정은입니까? 김정은이 계몽군주다, 통큰 지도자다. 이런 요소를 쏟아내게 된 그 근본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봐야 됩니다. 지금 유시민, 정세현, 이인영 이런 사람들은 이른바 이 정권의 핵심 실세들이고 문재인 대통령 최고 측근들입니다. 이들의 기본 생각은 대한민국은 태어나지 말아야 할 정권이다. 이승만은 미국의 괴뢰다. 그리고 북침이다. 그러니까 북침이란 말은 터무니없으니까 북한이 자위적 차원에서 남쪽을 겨냥해서 군사행동을 할 수밖에 없는 여건을 만드는 것이 이승만이다. 요즘 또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이 대한민국 체제를 부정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북한의 체제가 유일 정통 정부고 그래야 친일 잔재도 완전히 해소시킨 정권이다. 그건 제가 두 달 전인가 이 방송을 통해서 자세히 설명한 바가 있습니다. 북한 정권의 불법성과 친일적 성격에 대해서 김일성이가 어떻게 정권을 세웠다는 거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중복하지 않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유시민을 비롯한 이런 그룹들은 대한민국은 태어나지 말아야 할 체제고 정권이다. 그 대한민국 헌법을 무시해버리는 거예요. 그 오로지 김정은을 평소에 얼마나 숭배하고 우러러봤으면 전통문에 미안하다는 그 말 한마디에 아주 희희낙낙해갖고 환호작약하느냐 이 말입니다. SNS에는 그대들은 남한에서 축적된 체제와 경제력으로 국회의원도 하고 장관도 하고 우리가 내는 세금으로 정권도 잡으면서 부귀영화를 누리고 있지 않느냐. 부귀영화입니다. 장관도 되고 부의장도 되고 돈도 벌고 돈도 그러잖아요. 그리고 자식 새끼들은 전부 미국에 다 유학 보내고 대부분. 그래 놓고 이 체제에 침을 탁탁 받고 그리고 김정은이를 숭앙하는 이런 말이나 쏟아내고 그리고 김정은 체제 중심으로 통일을 바라는 거죠. 그대들은. 김정은의 통전부 문서에 미안하다고 말을 썼는데 그가 진심으로 이 사태에 대해서 책임을 느낀다고 한다면 책임의 소재를 분명히 밝히고 재발 방지에 대한 약속도 해야 되고, 그리고 그 보내는 형식이 문재인 대통령 각하라 하든지 아니면 남쪽 동포들에게라든지 해가 본인의 육성 또는 본인의 이름으로 보내야 격식과 예의에도 어긋나지 않는 거 아니냐 이 말입니다. 박지원 국가정보원장은 그 일에 김정은이가 사살 명령을 내렸을 리가 없다. 확인했어요? 박지원 원장. 그런 시스템, 정장이 전술 교범에 따라서 사살 명령을 내려서 사살했다 하더라도 제도, 체제 그런 시스템을 유지하고 그 시스템의 꼭대기에 있는 게 김정은이라고 한다면 그 모든 책임의 귀결점은 김정은이지요. 왜 자꾸 김정은을 옹호하려고 합니까? 국가정보원이. 자, 사태가 이런데 김정은이가 문재인 대통령과 남쪽 국민을 얼마나 만만하게 봤으면 통전부 이름으로 메시지를 보내면서 거기에 한 줄 끼워 넣고 이렇게 당당하게 나올 수 있겠습니까? 완전히 얕잡아 보는 겁니다. 완전히 얕잡아 보게 됐지요. 삶은 소대가리니 뭐 욕설을 양 퍼붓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 이번 이 사태도 이렇게 물렁하게 대처하면 어찌 됩니까? 미국의 국방장관을 지냈던 페네타라는 이가 미국 방송을 통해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대한민국이 되고 어느 나라건 간에 적대하고 있는 나라 사이에 자국민이 이와 같이 혹독 가혹한 사살을 당했을 때는 이 다음에 절대 그러한 행동을 예방하는 것은 상한 응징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 응징하겠다 그런 마음이 문재인 대통령과 측근들에게 전혀 없는 겁니다. 이 일을 어찌해야 되겠습니까? 시청자 여러분, 이 사태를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 정권 실세들이 이 헌법체제를 수시로 부정 부인하고 이렇게 망동을 계속하는데 우리는 어찌해야 되겠습니까?